자, 게시판 한번 보죠. 뭐 여러 가지 있죠. 그죠? 와, 시에 엄청 파네, 뭐 로봇 어쩌고 저쩌고 뭐 하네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신로봇 대장주, 로봇 테마 세력들도 합류할 가능성이 높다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삐뚤어질 테다 이런 사람들이 적는 거 믿지 마세요. 나스닥 아이로봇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원래 이 아이로보틱스 회사가 YOM이라는 거래 정지가 됐을 뻔했던 그런 이제 한계 기업이었죠. 거기서 이름만 바꾼 겁니다. 클로봇이 한 주에 6,000원 하다가 51,200원 갔다. 이 바보들이 모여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끌어올린 거예요. 지금 보시면은 그냥 거품 그 자체입니다. 거품 그 자체. 누군가는 분명히 인생이 끝나는 시점이 분명히 옵니다. 이런 거 사가지고 여러분들 인생을 갖다가 나락으로 보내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인생은 소중하잖아요. 그죠? 절대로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다수의 실전 투자대회와 다수의 언론자문, 고등학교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신뢰도 높은 방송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.